마태복음 17장 6일 뒤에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와 야고보, 그리고 야고보의 동생 요한을 데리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습니다. 그들 앞에서 예수님의 모습이 변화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얼굴은 해같이 빛나고 옷은 빛처럼 희게 되었습니다. 그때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 예수님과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께 말했습니다. 주님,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습니다. 원하신다면 제가 여기에 천막 세 개를 세우겠습니다. 하나는 주님을 위해, 또 하나는 모세를 위해, 그리고 마지막 하나는 엘리야를 위해서 말입니다. 베드로가 말하는 동안에 갑자기 빛나는 구름이 그들 위를 덮고 그 속에서 "이는 내가 사랑하며 기뻐하는 아들이다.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 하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제자들이 그 소리를 듣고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며 무서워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오셔서 어루만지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일어나라. 무서워하지 마라. 제자들이 눈을 들어보니 아무도 보이지 않고 예수님만 혼자 계셨습니다. 산 아래로 내려올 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당부하셨습니다. 인자가 죽음에서 다시 살아날 때까지 너희가 본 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마라. 제자들이 예수님께 여쭈었습니다. 어째서 율법학자들은 그리스도가 오기 전에 엘리아가 먼저 와야 한다고 말하는 것입니까? 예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엘리아가 와서 모든 것을 회복시킬 것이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엘리아는 이미 왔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를 알아보지 못하고 그에게 자기들 마음대로 하였다. 이처럼 인자도 그들로부터 고통을 받을 것이다. 그때서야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세례자 요한을 두고 말씀하셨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사람들에게 갔을 때 어떤 사람이 예수님께 와서 무릎을 꿇고 절을 하며 말했습니다. 주님, 제 아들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이 아이가 간질에 걸려서 너무나 고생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가끔 불에도 뛰어들고 물에도 뛰어듭니다. 제가 이 아이를 제자들에게 데리고 왔는데 왔었는데 고칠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아, 믿음이 없고 뒤틀어진 세대여. 도대체 언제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 있어야 하겠느냐? 언제까지 내가 너희를 참아야 하겠느냐? 그 아이를 내게 데리고 오너라. 예수님께서 귀신을 꾸짖으셨습니다. 그러자 귀신이 아이에게서 나가고 그 아이는 즉시 나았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따로 와서 물었습니다.어째서 우리는 귀신을 쫓아낼 수 없었습니까?예수님께서 대답해 주셨습니다.너희 믿음이 적어서이다.내가 너희에게 진정으로 말한다.너희에게 겨자씨 한할 만한 믿음이 있으면 이 산을 향하여 여기서 저기로 움직여라 말할 것이다.그러면 산이 움직일 것이다.너희가 못할 일이 아무것도 없을 것이다. 제자들이 갈릴리에 모여 있을 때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질 것이고 사람들은 그를 죽일 것이다.그러나 3일째 되는 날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그러자 제자들은 몹시 슬퍼하였습니다.예수님과 제자들이 가버나움에 이르렀을 때 성전세를 걷는 사람들이 베드로에게 와서 물었습니다.당신네 선생님은 성전세를 내지 않습니까? 베드로가 대답했습니다. 내십니다. 네, 베드로가 집에 들어가자. 들어가자. 예수님께서 먼저 말씀을 꺼내셨습니다. 어떻게 생각하느냐? 시모나. 이 세상의 왕들은 관세와 세금을 누구에게서 받느냐? 왕의 자녀들한테 서냐. 아니면 다른 사람들한테 서냐. 베드로가 대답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서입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왕의 자녀들은 세금을 낼 필요가 없다. 그러나 성전세 걷는 사람들을 자극해서는 안 되겠다. 그러니 호수에 가서 낚시를 던져라. 그리고 첫 번째 낚은 물고기의 입을 벌려 보아라. 은돈 한 개가 있을 것이다. 그것을 가져다가 성전세 걷는 사람에게 나와 내 몫을 주어라. 아멘.